매출 1,000억을 달성했는데 이익이 0원인 회사가 있습니다. 과연 사회에 도움이 되는 회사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돈 버는 것을 부도덕하게 여기거나 매출만 높으면 된다고요. 하지만 매출 최소화 이익 최대화에서는 명확히 말합니다. 매출은 단순히 다른 사람을 도운 크기일 뿐, 진짜 내가 만들어낸 부가가치는 바로 이익이라고요. 100만 원짜리 컴퓨터를 사서 아무 가치 추가 없이 그대로 100만 원에 팔면 매출은 늘어도 이익은 0원이죠. 이건 세상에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한 것과 같습니다. 기업이 낸 이익은 세금이 되어 사회를 지탱하는 가장 확실한 힘이 됩니다. 즉, 이익을 내는 것이야말로 진짜 사회공헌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 회사를 매출 중심에서 이익 중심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바로 5단계 이익관리에 있습니다. 이익을 중심으로 회사의 모든 실행 방안을 연동시키는 구체적인 방법이죠. 회사의 OS를 이익 OS로 바꾸는 5단계 이익관리가 궁금하다면 매출 최소화 이익 최대화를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